혈당 폭발. 엄마들이 혈당 조절을 위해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음식 10가지. 첫째, 탄산음료. 제로콜라가 아닌 일반 탄산음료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켜요. 둘째, 초콜릿. 다크 초콜릿이 아닌 밀크 초콜릿 등은 혈당 상승의 주범이죠. 셋째, 사탕. 크기는 작아도 당분 함량이 매우 높아 주의가 필요해요. 넷째, 정제 탄수화물. 특히 흰빵과 흰쌀은 혈당 지수가 높기로 유명해요. 다섯째, 감자튀김. 기름과 탄수화물의 조합이 건강에 아주 안 좋아요. 여섯째, 과일 주스. 과당이 가득해 많이 마시면 몸에 좋지 않아요. 일곱째, 쿠키. 정제 설탕과 밀가루가 혼합되어 있어 혈당 상승의 주범이에요. 여덟째, 케이크. 설탕과 밀가루, 거기에 크림까지 듬뿍 들어있어 많이 먹지 말아야 해요. 아홉째, 메이플 시럽, 꿀. 천연당이더라도 혈당 상승에는 지대하게 영향을 미쳐요. 열 번째, 초코 시리얼. 시리얼 자체에 설탕을 묻힌 후 초코 시럽까지 코팅해 혈당 상승의 주범이에요.